안녕하세요, 청아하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있는 헤브론 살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헤브론 살롱은 헤어존과 두피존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먼저 헤어존 같은 경우는 제가 1인 예약제로 시술을 담당하고 있고, 두피존 같은 경우는 두피 시술 케어 선생님께서 시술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두피존 같은 경우는 비듬이나 각질, 염증, 각종 트러블, 두피에 관련된 케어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는 진단기를 통해서 고객님들의 모발 상태를 본 다음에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헤브론 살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카톡, 전화번호, 그리고 인스타까지 여러 가지 루트로 예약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오셔서 예쁘게 머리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